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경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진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고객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비견과 정인운에 모친의 도움으로 유복해질 수 있고 정인은 학문이나 유산을 상징하므로 공동유산을 받거나 모친의 후원으로 남형제가 성공하거나 부업도 가능한 운입니다. 육친 친구와 동업하여 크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비견과 식신운에 해당하여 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사업을 하거나 동업을 하여 성공하고 공익적 사업을 하여 사회적으로 출세하고 존중하는 유대관계를 맺고 거래하여 의식주 걱정이 없고 사리사욕을 배제하고 재물보다 우의를 중시하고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고 주변을 챙기니 낭비가 심하고 여형제의 아들을 양육하거나 친정의 도움으로 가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비견월주는 금전운이 좋고 남자복이 많고 유흥업계에서 성공하고 요리솜씨가 탁월한 운입니다. 길운으로 비견지살운에 남형제나 친구의 도움이나 자본으로 사업을 하거나 해외에 친구나 친척이 있어 타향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정인 지살운에 학문과 문서에서 모친의 도움으로 변화를 가지며 통역관이나 특파원으로 외국에서 근무하거나 해외 유학을 가거나 외국에서 차량 운전을 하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비견과 정인운에 남형제를 두둔하는 모친으로 인하여 시모와 불화하거나 사별할 수 있고 시험이나 승진에서 경쟁이 심하고 모친이 아우를 낳은 격이므로 유산이 분배되어 시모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정인이 비견을 생함으로 남형제의 독선으로 사기를 당하거나 투자에서 손실을 겪거나 재산 분쟁을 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비견과 비견운의 편재를 극함으로 부친과 별거하거나 부친의 사업 실패로 곤궁해질 수 있고 자신의 부정으로 고생할 수 있고 비견이 많으면 조급하고 자존심이 강하고 지기 싫어하고 관성이 없으면 거칠고 시비를 잘 걸어 대인관계가 나쁘고 조실부모하면 고향을 떠나고 남형제와 재산 분쟁을 겪을 수 있습니다. 비견운에 친구가 배신을 하거나 재산 분쟁을 하거나 동업자와 불화하거나 남형제와 재산 분할을 하여 파산할 수 있으니 주변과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불운함은 비견 지살운의 동료와 방탕스러운 생활을 하거나 지살이 충이나 형을 보면 지인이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정인 지살운에 참견을 잘하고 방랑수가 있으며 사치와 낭비를 하고 모친의 차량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식신 지살운에 성공하다 실패할 수 있거나 돈이 안 되는 일로 바쁘거나 여자의 경우는 자식이 해외로 나갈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지살운의 상황을 지켜보면서 심사숙고하고 후견인의 조언을 외면하거나 독립하면 실패수가 따르니 근신하며 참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